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굴욕감을 동력으로 삼은 휴대전화의 아버지 마틴 쿠퍼의 일화입니다. 갓 대학을 졸업한 마틴 쿠퍼는 좀처럼 일자리를 구할 수 없었는데요. 무선전화에 관심이 많았던 쿠퍼는 당시 업계에서 유명했던 조지라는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조지의 조수가 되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테고 나중에는 그처럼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쿠퍼는 조지를 찾아가 월급은 아무래도 좋으니 무선전화 연구에 조수로 써달라고 말했죠. 그러나 조지는 함부로 쿠퍼의 말을 끊으며 물었습니다. 언제 졸업했나요? 무선기술은 얼마나 연구했고요? 쿠퍼가 대학을 갓 졸업했다는 사실을 알자 조지는 손사래를 치며 그를 돌려보냈습니다. 1973년 어느 날 한 남자가 벽돌 2개 크기의 무선전화를 들고서 뉴욕 거리에서 서 있었는데요. 바로 휴대전화의 아버지라 불리는 마틴 쿠퍼 박사였습니다. 그는 조지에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휴대전화로 거는 겁니다. 조지에게 거절당한 쿠퍼가 조지보다 먼저 휴대전화를 발명해낸 것이죠. 마틴 쿠퍼는 훗날 인터뷰에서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만약 그때 조지의 조수가 되어 그의 연구를 도왔더라면 모든 공이 조지에게 돌아갔겠죠. 마틴 쿠퍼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만약 그때 그가 나를 받아줬다면 나는 절대로 휴대전화를 만들지 못했을 겁니다. 그가 나를 거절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에게서 배우려는 마음을 접었기 때문에 나만의 연구를 할 수 있었고 성공한 것이죠. 그때 받은 굴욕감을 동력으로 삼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게 아니었다면 조지와 내가 손을 잡았더라도 연구에 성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누구나 어둠 속에서 웅크렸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절과 무시, 모욕, 배척이 거듭될수록 그들의 삶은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이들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거절과 거부가 새로운 동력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거절과 무시로 굴욕감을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그 굴욕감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으십시오. 굴욕감만큼 큰 에너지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웹툰 만화 작가 강풀, 본명은 강도영의 등장은 소박했는데요. 대학 졸업 후 만화를 그리고 싶다며 수많은 잡지사에 이력서를 냈지만 아무도 불러주지 않았습니다. 혼자라도 해보겠다며 2002년 인터넷에 홈페이지를 개설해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죠. 엽기 코드가 유행했던 때였고, 강풀은 구토, 오줌, 변 등을 소재로 에피소드 중심의 창작에 집중했습니다. 주류에서 다루지 않는 소재였고 프로가 지향하지 않는 형식이었습니다. 강풀은 그렇게 배설물 만화가로 입지를 다진 다음 순정 만화로 대히트를 기록하며 강풀은 만화계의 마이너리그에서 한국 만화의 뉴타입 웹툰이라는 새로운 장르의 주인이 됐습니다. 대학 다닐 때 풀색 옷만 입고 다닌다고 후배들이 강풀이라고 불렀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강풀을 인터넷 아이디어와 도메인으로 삼았는데 지금은 진짜 이름보다 더 친숙해졌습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굴욕감을 동력으로 삼은 휴대전화의 아버지 마틴 쿠퍼의 일화였습니다. 당신은 거절과 무시, 모욕, 배척을 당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